좋습니다. 조금 조금 조금씩 기대가 돼요.
거든? 내가 잘못 잡았네, 포지션을. 왼쪽에 있어, 뭐. 왼쪽.
저 사람도 렌트인 것 같아.
적응해야 되겠다. <clears throat>
아빠는 열심히 우측 운전을 하고 계시고요.
맞네, 맞네.
우리 지아는 열심히 떡빵을 먹고 있어요. 맛있나, 지아야?
처음이 제일 중요하네. 맛있어서 그런 거죠.
볼래?
됐어. 회중도로 안에 있는 여기 절벽 소금공장.
가자, 갑시다. 좋네. 이렇게 가니까 유모차 가기도 너무 편하네.
공지야, 바닷가 구경해봐라, 지아야. 좋아? 까꿍 까꿍 박수. 그만할까? 그만하고 바다 보자. 바다 봐봐요.
그러니까, 그치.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오랜만에 딱 밟지.
절벽 조심. 절벽 조심하세요.
너무 예쁘다. 바다 색깔 봐봐. 에메랄드 빛이야, 진짜.
잔디로 가세요. 잔디, 잔디.
뒤로 와야지.
절벽 조심.
지아야, 올라가 볼까?
지아야, 절벽 조심하자.
올라가 볼까?
개미가 많네. 일어나. 안 되겠다. 개미가 많아, 바닥에. 자, 혼자 걸어봐. 그렇지. 혼자 걷고 싶었어. 아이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잘라, 잘라.
아빠 손. 뭐, 안 돼, 안 돼. 거기는 딱 봐도.
괜찮아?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야, 지아야? 여기 어디야?
지아 손 놔봐 한번.
지금 손 너무 놔둘게.
손 놔보세요.
그냥 주저앉을 것 같은데.
놔봐요.
엄마 놓을게요. 아니야, 안 놓을게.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어때, 바다?
바닷물 색이 에메랄드야.
에메랄드야?
아.
바다 에메랄드. 지아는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저 바다 봐야지, 바다. 저 바다 보자.
아빠가 강제로 바다를 보여주는군요.
자, 저기, 저기, 저기 바다. 바다 어때?
어때, 지아야?
바다 어때?
응? 김 먹어볼래, 남편? 김 먹어봐.
먹었어, 아까 전에.
언제?
아까 두 개, 두 개.
많이 있던데. 진짜?
어. 지금은 2일차 7시 50분 추라우미 수족관 가려고 오픈런 하려고
응? 준비 중입니다.
준비 중입니다. 지아는 일어나서 오트밀 먹고. 지아 한마디 해봐. 어때, 재밌어? 아직 말 못하는구나. 커피 한잔하고 오픈 시간이 8시 반인데 바로 갈 겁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 숙소 한번 보세요.
지저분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렇게 갈 겁니다. 시간이 없어요. 이따가 지아 재우러 올 건데 한 3시간 있다가 그때 정리 한번 할게요. 지아는 엄마 먹는 거 또 멀뚱하니 쳐다보네요.
<laughs>
참 먹는 거 좋아해. 지아야, 너 이렇게 다 먹으면 비만 와, 비만. 아빠 이제 좀 걱정된다 이제. 엄마 커피 먹는 것도 지금 멀뚱하게 쳐다보네. 안돼, 지아야.
지아는 안 먹고 있네. 우리는 지금 유료 카페 유료시티에 앉았습니다.
찍고 보고 그거 밝기 조절을 하면 돼. 밝기 조절.
아, 지아는 열심히. 지아야, 이게 얼마나 비싼 밥인 줄 아니? 이렇게 좋은 <laughs> view로 네가 밥을 먹을 수 있는 거는 진짜 평생에 그렇게 많지 않을 거야. 7.5km를 걸을 수 있다고? 좋아. 줘봐. 남편이 밀어봐. 남편이 밀어봐. 지아, 아, 잠바 좀 입힐까? 지아 잠바 입힐까? 남편?
저기만 안 본다, 저기만.
어.
우리 숙소에서 3분 거리인 나키진 성터 왔습니다.
네.
시원하고 입구 진입하기 전 지금 우리 지하는 장이원 직동해 있습니다.
좋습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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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맞습니다. 아빠 열심히 오고 계신가요? 네. 자, 우리 가죠. 엄마 정말 알았어.
지아야. 손 하라는데?
안 돼. 자, 손 놓으면 안 돼.
손 노래.
<laughs> 우와, 올라왔다. 아기상어. 아기상어 뚜루뚜루뚜루. 아줌마. 뚜루뚜루뚜. 지아야 뚜루뚜루뚜. 아기상어 뚜루뚜루뚜. 귀여운 뚜루뚜루뚜. 베이비상 뚜루뚜루뚜. 아빠한테 가봐, 지아. 아빠한테, 아빠한테. 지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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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야, 아이고 귀여워. 가세요.
오키나와 시내 코인 주차를 하고 지하고 내렸습니다. 지아,
머리 한번 묶을까? 덥지 않니?
아이고, 못생겼네. 이러니까.
<laughs> 뭐가 못생겼어?
자, 이제 출발합니다. 우리는 지금 국제거리 왔습니다.
네, 왔어요.
밥 먹으려고. 지아는 깬 지 얼마 안 됐고.
네. 여기는 되게 비싸다.
이거
지아는 없는데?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예쁘다.
와.
아이고, 안 되겠네. 많아? 그쪽으로 가도 되지 않나?
어, 그렇지.
그렇게 가지.
와.
바닷가 어때요? 아, 괜찮니, 지아야, 여기? 으쌰.
잘 걷네.
야, 올수록 바닷가 여기 이게 좋네. 내일 아침에도 와야 되겠다. 그래, 쇼핑 안 해도 된다.
자, 이제 물에 들어가는 거 한번 보자.
여기는 이제 안 돼.
물 들어갈 거 아니야?
아니, 그거. 저기 들어야 돼, 여기 중간에. 여기 지금 딱딱하잖아. 그거는 막 뼈 같은 게 있네. 알았어, 보자.
와, 물 이쁘다. 엄청 이쁘다, 엄청 이쁘다.
꼭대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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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다. 우와. 우와.
바닷물도 한번 만져봐.
이거는 오, 예쁘네.
그래, 어때? 재밌니?
상관없이 지아는 딱봉. 딱봉. 딱봉.
밝기 조절했나?
아유, 지금 괜찮더라.
알아, 그럼 됐어.
너무 괜찮았어.
얘가 구성 떨어지면
아이고. 넘어졌어, 지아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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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로 와.
까마귀인데.
자, 이것도 먹어보자. 별로야, 별로야. 떡빵 줄게, 떡빵 줄게.
자, 여기 넘어지면은 너 다 젖는다 이제. <laughs> 괜찮아? 기분 안 좋아? 더 이상 오면 안 돼, 지아야. 넘어지면 안 돼. 다시 가자.
야.
엄마다.
너 또 왜 갑자기 왜 그러니?
여기 앉을까, 지아야? 여기 앉을까?
할래?
하나, 둘, 셋. 으이싸.
<laughs> 이제
피곤해.
아휴, 이렇게 위장이 다 했다 이거.
<laughs> 어떡해? 내 세상에 다 됐네. 아, 예쁘네, 지아야.
예쁜 거 한번 봅시다.
예뻐라. 예쁘나요? 어때요?
지아야, 언제 다시 또 올까?
올까? 다시 올까요? 지아가 다시 또 덮일까? 그러면 나중에.
고마워. 엘리베이터 탈 때 위치였네요.
네. 여기 그냥 앉아도 돼요.
여기 잠깐만 좀 앉아서 쉬어볼까요? 자, 밖에 배경 한번 보세요. 잘 보이죠? 냥냥냥냥냥냥.
네.
은지야,
진짜 맛있어. 땀 냄새. 우와. 신기하죠?